누뭐찾는 다. 아 저기? 저기 저 보이잖아. 지금 뭐 사람 없어 보이긴 하는데. l <목소리도> 오이다 오, 열 번씩 찍었네 형 이게 오늘 안심용으로 하나 찍어놨어. 잘버잘간다고 잘, 잘 나는 잘 산다고 걱정하지 마. 수제로 아빠가 그 사진 찍어서 보낸 거 있어. 이쪽에 보렸어 봤어? 어 정말 놀랍게도 뭐라고? 놀랍게도 뭐? 아무도 그냥. 걱정 안 한다고? 어? <웃음> <웃음> 그러는 거 <것> 같긴 해 <웃음> 어. <웃음> 알았어 빠이 토요일 봐 어. 안녕 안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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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음, 커피 좋아 뭔가 여유로운 하루가 너무 좋다 야, 야. 고추장 좀 고추장 아, 응? 저거 저거 고구마찌도 먹어 음, 저, 저, 저. 아, 안 먹어 <laughs> 아, 아이씨 아 이거 또 기습당했네 이렇게 안정적으로 세수하고 안정적으로 스킨모션을 바르는 <더라> 좋아 되게 믿어주지가 <믿었> <laughs> 최대한 즐겨야 돼어 아니 진짜로 I'm a f o r g i 뭐래? I said I feel n i n I'm i v 아, 어깜빡다이 아, 많이 안다 그그그그그그그 많이 안다 그고 무슨 주문해 오는 거, 거 같아 도 u n f o r g i v 그가어 아이돌 노래가 u n f 분인지 u n f o r g i v 몰라 그곡이그그 처음 알았어 어? 뉴스라핀 Unforgiven I'm a v i l 왜 이러고 이렇게 하던데? <laughs> 맞잖아, 안 포필러. 가뜩이나 피부 나름 부들부들한데 더 부들부들해져서 <laughs> 마누라가 좋아하려나? <laughs> 너는 모르지, 김종국? 야이씨. <laughs> 남은 일정이 있잖야 <laughs> <너와 함께 둘이 웃음> 진짜 피부 좋다. 웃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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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 아니. 집, 집이 하얘서. 야, 야, 집안 자체가... 형 집도 진짜 하얀데 네. 시간 지나면 은 살짝 음. 바뀌죠 관리해야 돼너뭐 특히 배우는 관리해야 돼하는 아, 네. 같아 하지는 그래도 이 오늘 어제 잠을 잘, 잘 쉬어서 지금 기분들이 좋잖아 이럴 때 많이 찍어놔야지 어 그럼 우리 찌, 또 씻었잖아 야 피부 최대한 좋은 것 같아 지금 야 경민이 음. 어디 갔냐 아, 형 아까 선크림... 아 선크림 발라야지 발라야지 선비 발라야 돼. 나 올해부터 진짜 선크 림이 제일 좋더라고. 야, 근데 니네 너무 머리를 내고 있어. 공간이 없어. 대충 한명더 나왔어. 됐어? 됐어? 어. 야, 야, 혼자? 야, 열한 시 방향. 그럼 여기가 열시봐야지열 시. 안 보여 너. 어? 어나안 보이네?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아니 아, 그게 아니고 허기 모자가 너무 커. 아시아, 아 <laughs> 자 우선 자 이제 해볼게. 야광 좋다. <목소리> <광> 됐어? <목소리> 됐어. 오케이. Okay. 진짜 인생샷 하나 찍어볼 테니까. 네. 예. 아주 잘 찍더라. 잘 찍어. 아 이런 느낌 아니고 너도 약간 이쪽 봐봐. 프로필로. 에이, 카메라 보지 마. 충러우니까 옆에 봐. 그래. 그렇지. 야, 얜 진짜 구도를 안 내구나. 미장센 야. 미장센 이거 미장생이지? 그럼. 야, 씨. 아, 뭐 이거 작품인데? 아. 괜찮지? <laughs> <laughs> 네, 하나 뽑았어요. 아, 뽑았지? 오늘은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자, 길을 떠나자, 얘들아. 야, 이대로 가자. 택배하러. 자, 이제 다시. 와 씨, 여기 봐 이쁜 거봐와갈 수가 없네 와 이씨 야 이거 스위스네 진짜 야 스위스야 스위스 아까 내가 저기 올라가서 이거 찍은 거야 저기 올라가서 나라 형 안녕 나라 후! 모니! 가방 넣어세요형 잠바 넣으실 분? 어? 형님 오늘 근데 갈 택배를 아, 확인을 아, 안 저거. 했는데 아. 잠깐만, 오늘 몇 번이지? 야, 우리 오늘 우리 오늘 5번. 5번이요. 이제 아... 5번이 뭐라고 써져 있을까요? 야, 5번은 아, 꽤 5번. 무게가 어. 있는데? 지금 못 빼지, 이따 빼야지. 아, 가서 뺄까? 가가지고 빼자, 가가지고. 아, 나라 흐! 오케이. 렛츠 고! 안녕. 잠깐이나마 우리를 웃게 해줬던 행복했다. 행복. 다왔 틈새 행복, 안녕. 너무 꼽아. 응. 여기 지역 이름 아니? 여기가 어디냐면 말이야. 기억해놔야지 또. 왔던 곳은. 세체룰렉에 있는 d u t 제조트